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 연일 밤낮 없이 푹푹 찌는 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서울과 광주, 대구의 낮 기온 삼십육 도, 대전은 삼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찜통더위는 절정에 달하겠습니다. 삼십 도를 훌쩍 웃도는 무더위 속에 열사병에 걸릴 위험이 매우 높겠습니다. 어린이나 노약자는 가급적 야외 활동을 삼가고 낮 동안 장시간 바깥 활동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은 내륙 곳곳으로 요란한 소나기가 지나겠는데요. 오늘까지 전국 내륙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예상되고요. 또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비로 인해 가시거리가 짧고 곳곳으로는 도로가 미끄럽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 내륙 곳곳에는 낮부터 소나기가 오락가락하겠고요. 낮 기온은 수원과 대전 삼십오 도로 매우 덥겠습니다. 동해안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은 강릉 삼십 도, 속초 이십구 도가 예상됩니다. 일부 남부지방에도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낮 기온은 전주 삼십오 도, 대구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상으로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어 주의하셔야겠고요. 현재 풍랑특보가 내려진 제주도 남쪽 먼바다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다가 차차 잦아들겠습니다. 제팔 호 태풍 프란시스코의 영향으로 화요일에는 남부지방에, 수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강도와 수축 정도에 따라 태풍의 진로가 유동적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